바다와 함께 이런 기암 절벽의 길을 갑니다. 어휴, 어휴, 무섭습니다. 대단합니다. 장자도에서 말도까지를 운행하는 군산 카페리호입니다. 폐검사를 하네요. 장자도에서 관리도, 방축도, 명도, 말도를 가는 군산 카페리호입니다. 군산 카페리호가 장자도 선착장을 출발합니다. 저 뒤로 보이는 봉우리는 장자도에 있는 장자봉입니다. 시원하게 바다를 가르며 관리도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관리도까지는 약 10분 정도 금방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잠시 후 관리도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관리도에 착륙했습니다. 여기는 관리도입니다. 관리도에 도착했습니다. 관리도에 들어와서 깃대봉을 향해서 갑니다. 여기 뭐 사람도 없고 조용합니다. 아주 정말 조용한 섬이네요. 관리도 발전소가 있습니다. 저 앞에가 깃대봉이고요. 관리도 어촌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와, 물고기 엄청나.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말려놨습니다. 와, 꼬들꼬들 말라서 구워 먹으면 맛있겠네요. 어촌의 한가한 모습입니다. 아, 여기 또 말미잘 영화를 촬영했었었네요.
아, 영화 촬영. 예. 아주 익숙한 배우들이죠?
아, 그러네요. 아, 사장님 어디 여기 주민이신가 봅니다.
예.
예.
우리,
아, 이거 관리도 민박도 하시고, 예, 와보니까 너무 좋은데요, 관리도가?
예, 맞아요. 아이, 고맙습니다.
예, 예. 오늘 방축도 하고 두 군데 가려고.
충분히 시간이 될 거예요.
그죠? 예.
예.
요 깃대봉 인증하고 좀 구경하다 배 시간 맞춰서 내려오려고요.
예, 그러세요.
여기 이 삼거리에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요.
예. 아, 삼거리에서.
여기 바로 삼거리, 현 위치가 여기거든요.
아, 예.
오른쪽으로 캠핑장 지나서 왼쪽으로 깃대봉 가다가 다시 백해서 오시면 시간 충분할 겁니다.
예. 아, 그러면 되는구나. 시간이 뭐 10시 50분 배더라고요.
맞아요.
예. 관리도 민박 맞죠?
예. 이리 안에 또 한번 들어보시죠.
예.
너무
아, 여기 관리도 민박 사장님이 관리도를 잘 설명해 주시네요. 예. 여기 관리도 민박 여기 오시면 아주 사장님이 친절하게 잘해 주실 것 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여기 야외,
어유, 아주 뭐 안에 이렇게 또 불도 피울 수 있고, 예, 가든도 있고 좀 원목으로 멋지게 이렇게 또, 예, 아, 이렇게 아주 또 자갈로다가 마당도 깔아 놓으시고, 여기 원래 여기 원주민이세요?
예, 야외 바베큐도 할 수도 있고 뒤에 텃밭도 있고. 예. 저는 퇴직하고 왔어요.
아, 그러시구나. 너무 좋은 데 오셨네.
예. 아하하하.
<laughs> 부럽습니다.
하하하.
<laughs> 아, 여행객들 많이 오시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주 많이는 아니고, 그저 심심치 않게 옵니다.
예, 그러시구나. 아유, 그래도 이렇게 좋은 섬에서 또 이제 이렇게 살고 계셔서 부럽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여기 이제 뭐, 활어도 있고, 해삼 소라도 있고,
예, 예, 예. 자연산 회도 파시고, 예.
예, 예, 가장 저렴합니다.
아, 여기 관리도 오시는 분들 혹시 숙박하실 일 있으면 관리도 민박 예약하십시오. 아, 여기 근데 섬이 조용하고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모아주시니까 그렇게 됩니다.
아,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잘 다녀가세요. 예.
예. 깃대봉으로 올라가는 곳인데요. 아, 백패킹을 하시러 오신 분들이 많네요. 여기는 또 이런 캠핑 하시는 분들이 와서 많이들 이렇게 캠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깃대봉으로 가는 길에 올랐는데요. 오, 이렇게 멋진 또 협곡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해서 깃대봉을 향해 올라가겠습니다. 깃대봉 갑니다. 천천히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아, 저 앞에가 깃대봉이네요. 이런 멋진 풍경, 바다와 함께 이런 기암 절벽의 길을 갑니다. 어휴, 어휴, 무섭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오, 아, 망망대해 멀리 섬도 보이고요. 와, 이래서 섬에 오는 이유입니다. 이런 맛 때문에. 또 암벽을 또 타야 됩니다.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암벽이 뭐 보통 아주 위험한 게 아닙니다. 겨우겨우 조심해서 안전제일입니다. 와, 어휴, 와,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와, 좌우로 바다 펼쳐져 보이고 정말 장관입니다. 와, 기암 절벽 보십시오. 엄청납니다. 아, 감히 올라갈 수가 없네요. 너무 높아서. 오, 아, 관리도에만 이런 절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깃대봉으로 올라가는 정상 부근인데, 아, 정말 멋집니다. 아, 깃대봉에 올라서고 있습니다. 아, 예. 관리도 깃대봉에 올라왔습니다. 아, 엄청 많은 등산객들이 이쪽 관리도 깃대봉을 다녀가셨네요. 보십시오. 아, 여기는 섬300 관리도 깃대봉입니다. 깃대봉에서 바라다 보이는 관리도 주변의 모습입니다. 아, 정말 멋집니다. 하산합니다. 10시 50분에 들어오는 방축도행 배를 타야 돼서 구석구석 돌아보지는 못하고 깃대봉만 인증하고 내려갑니다. 한적한 관리도의 어촌 마을입니다. 아주 조용합니다. 장자도 선착장에서 온 군산 카페리오가 관리도에 도착했고요. 방축도로 가기 위해서 다시 탑승을 합니다. 승선을 합니다. 예, 방축도. 관리도 여정을 마치고 이제 방축도로 갑니다. 관리도에서 방축도로 힘차게 나가고 있습니다.